좀비가 오네. 좀비는 낮에 불 안 타나요?
그 사막 좀비는.
아, 사막이라고 현지화가 됐구나.
하하하하하.
김치를 먹겠다.
야, 내가 너한테 칼 하나 넣어놨어. 이건 잃어버리지 마라.
그리고 일반 좀비도 헬멧 쓰고 있으면 안 타요.
아, 안전한 곳은 병원이에요? 바닥 보고 싸우냐고요? 엔더맨이라는 몹이 있는데 그 몹은 눈을 쳐다보면 안 됩니다. 눈을 쳐다보면 매우 격하게 공격해요.
아, 드랍한 활 엄청 많아졌어.
Where is my sword?
얘, 여기 말고 니 사무라며.
우후! 우후! 뉴칼! 뉴칼. 자, 조금 인챈트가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어디야? 살충!
야, 내가 너한테 준 게 제일 인챈트 많았다.
아, 야, 하지마. 그거 내 잘못이 아니잖아. 그건 방방이 잘못이야.
과연 그럴까? 정말 그랬을까?
그럼,
그럴까? 과연?
그럼, 그럼.
과연?
그렇지. 여러분 보트해주세요.
과연?
과연 제 잘못인가 아닌가.
과연?
보트해주세요.
<laughs>
과연?
난 아니라고 믿어. 난 최선을 다했어.
저증류.
아, 내 밀 수확했는데 빵 다 어디 갔냐. 빵도 터졌나. 호잇. 아, 마을은 어디 있나요? 사막에 있나요?
응, 사막에서 나 마을 3개 발견했어.
그렇군요. 우리 엔더 눈깔 지금 한 개도 못 먹었나? 이번에?
하나 먹었어.
하나? 다행이다. 자, 우리 7개 모아야 되니까 6개 더 모으면 되죠? 밀 수확했구나, 아까.
응.
Good good. 자, 일용할 양식을 만들어줍시다. 맘. 하나 더 만들까? 레일 한 개 더 팔까요? 오우, 뭐야, 뭐야. 아우, 깜짝이야. 꽈님 어디 가요?
야, 저 화살 흘린 거 있나 보려고.
아하. 낮에 그 애들 타나?
헬멧. 예.
아, 그렇군요.
음.
이 밤 될 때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삽이 있었네? 두 개 다 써버립시다. 그리고 곡괭이 챙기고, 나머지 뭐 딱히 화감, 섬로감, 흙이 여기 조금 있군요. 흙이랑 유리는 많이 구워졌나요? 좋아요. 엄청 많이 구워졌네. 우리 또 레벨이 모자르니까 지금 여기 또 거미가 들어오잖아요. 어떻게 된 거야? 아, 여기 하나 놔야 될 것 같은데? 되겠다. 놓고 올라갑시다. 호이자! 호이자! 그렇지.
응?
빰, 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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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쪽도. 아, 아! 이런. 빰. 아, 미치겠네. 유리 완전 낭비. 괜찮아요. 우리에게는 모래가 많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빰. 아, 또 잘못 났어. 아, 진짜 바보 같아. 자, 일로 올라가서 이 흙이 있으니까 흙다리를 놔서 올라갑시다. 지붕에 한번 올라가야겠어. 나가서 안 채운 데가 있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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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거 분명히 밤에 거미 생길 거야, 우리. 여기 촛불 좀 놔줘야겠어, 이렇게. 놓고, 놓고. 몇 칸이야? 1, 2, 3, 4, 1, 2, 3. 여기 놓고, 여기다 하나 넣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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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 정도면 진짜 완전 밝겠죠? 됐어. 오, 이 주변에도 놔야겠죠? <gasps> 안 놓은 데가 있다니, 여기. 딴. 오, 안 떨어지게 조심, 조심. <laughs> 완전 낭떨어지요?
몇 칸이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거기 계셨구나.
네.
천장 수영장.
둘. 네, 여기 리모델링 중입니다. 놓고, 빰. 저도 꽈님 보여요. <laughs> 수학 중이신가요?
<laughs> 낚시 중이요.
아, 낚시 안 하시는구나. 낚시 마니아. 딴딴.
월간 낚시.
월간 낚시.
<laughs> 낚시하다 보면 가끔씩 인챈트 책 나와가지고
고 재미로
바다의 보물.
그 손맛을 잊지 못해가지고.
<laughs>
딱 좋네요. 아, 좋아. 여기 아늑하다. 아늑하다. 아, 딱 수영장. 아, 좋아요. 이렇게. <laughs> 좋다기에는 무슨, 뭐야. <laughs> 너무 고슴도치야, 지금. 화살 좀 뽑아주시겠어요? <laughs> 화살이. 여기 계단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일단은 임시로 요걸 하나 둡시다. 이렇게. 임시로. 그리고, 아, 온 김에 물을 담아갈게요. 밑에 한 줄 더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에옹. 여기다가, <laughs> 흙이 하나 놔져 있네요. 가이드라인인가 이거? 아, 여기를 파야겠죠? 빰빰. 어차피 한 줄을 더 흙을 할 거면 미리 흙을 파고 흙 먼저 놓읍시다. 빰빰빰빰빰빰빰. 아이고. 세 번째 칸, 두 번째 칸.
해가 진다.
우후. 자, 사냥 준비하시고. 빰. 괭이 하나 있어야겠다. 그쵸?
밑에서 하나 만들 걸 그랬나, 그냥? 되게 마크 하루하루 시간이 빨리 가. 생각보다 짧아.
그럼. 내려오세요들.
네.
아.
괭이. 자, 검을 들고 전사여 싸울 준비되었는가?
<laughs> 무슨 찬송가 제목 같아.
짠.
아,
<laughs> 전사여 싸울 준비되었는가요?
싸울 준비되었는가?
<laughs> 구려.
전사여 싸울 준비되었는가?
<laughs>
십자군 전쟁하러 갈 것 같아.
아, 안 돼. 나의 엔더맨 정신이.
<laughs> 엔더맨 정신.
자, 잡으러 갑시다, 엔더맨.
저녁 깨물었어.
후후.
예!
애들 나온다, 야.
오케이. 자, 용감하게 엔더맨 정신. 바로 갑니다. 나와라! 나와라, 엔더맨! 눈가를 내놔! 아, 마법사 있다. 아, 엔더맨! 여러분, 엔더맨입니다. 얘 왜 황금 바지 입었어? 야, 야, 이 단무지.
뭐야?
단무지 바지. 일로와. 어이씨, 바지는 안 주네. 아, 둘, 자.
어,
안 돼! 엔더맨이 날 봤어! 엔더맨이 날 봤어! 자, 바닥, 바닥, 바닥.
죽이자.
야, 이 자식아! 눈 깔어! 눈 깔어, 임마. 눈 깔어.
어쩔 수 없군, 죽이자.
<laughs> 눈 깔어! <laughs> 아, 좀비! 아, 이 뿡뿡이, 뿡뿡이가 좋아요.
예, 알 하나 나왔다.
아후! 아우, 빵 먹어야겠다. 빵 먹으면서 갑시다. 아유, 오늘은 정규 시간에 하시네. <laughs> 최대한 노력은 할게요. <laughs> 오늘도 그래서 딱 2시간만 합니다. 2시간만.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요즘 몸 상태가 말이 아니네요. 우와, 뭐야! 아유. 빨리, 여러분 여기서 이러지 말고 우리 갑시다.
응.
엔더 찾으러. 아, 엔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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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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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에, 언덕에.
어디? 오! 야, 활 쏘는 애들부터 죽여버려.
What the fuck? 일로와.
뭐야, 얘네 서로 싸우는 거야?
엔더 내가 끌고 내려올게. 일로와. 뿡뿡아! 아!
어떡해. 내가 고양이를 죽였어.
와! 엔더 눈 나왔다. 눈깔 나왔다. 눈깔, 눈깔, 눈깔. 막어요! 와!
나 하늘을 날았어, 방금.
<laughs>
<laughs>
<laughs> 붕.
빵빵빵. 아이고, 아유, 아유, 나무 나네.
방금 보였어요. 하늘로 날아가는 거.
에? 마인크래프트 부럽게? 아, 재밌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게 또 세 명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맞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맞았을 때 해야 됩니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이렇게. What the fuck? 야마, 쏴봐, 쏴봐, 쏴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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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바다에 빠뜨려 주겠어. 쏴봐. 그렇지. 와, 내 끝까지 쫓아간다. 얌마, 얌마, 얌마. 자, 혹시 모르니까 우리 꽈님을 위해 화살 먹어주고. What you doing?
엔더 찾는 중. 아야, 마법사가 온다. 마녀가 온다.
마법사인.
갑시다.
날 따라와요. 빡! 아우! 아우, 계속 터지네. 아! 아, 미쳐버리겠네. 아, 나 진짜. 와, 여기 거미떼다. 아우!
후!
우후! 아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렉 걸려서 못 움직이는
찾았니?
아니, 찾고 있어.
사이에 보호해주신 거예요?
아, what the freak! What the freak! 거미! 아, 쟤 또 활 쏘고 있다. 아우, 좀비! 아우, 뒤에 거미 있나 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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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어우, 완전 날 먹을 기세야. 누구야 또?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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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러분, 먹을 거 있는 분 있어요? 아, 잠깐만.
응.
아니다, 아니다. 나 생선 좀 있다.
엔더 찾았다!
갑시다! <laughs>
나 쫓아와요?
네.
가위만 좀 보세요. 완전, 완전 고슴도치야. 내 사도 낱말을 할 때는 아니지만. <laughs> 무기를 때리시지? 제가 뭘로 때렸어요? 저 칼로 안 때렸어요? 잠깐만, 여기 방방이 있어, 방방이. 어후!
좋아.
엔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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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뭐야?
오, 방방이 때문에 완전 쉽게 죽었다.
야, 방방이 덕분이다, 야, 이거는.
자, 올라가 봅시다. 아, 엔더다!
어디?
반대쪽에 내려와. 그 언덕 넘어서 내려와봐.
어디지?
What the fruit?
아, 찾았다.
오케이. 아우, 누구야? 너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싸봐. 한 마리가 아니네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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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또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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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 계세요?
너가 날 엔더에게로 인도해 주는구나.
어디지?
다시 여기 이쪽 보여요?
여기.
알아, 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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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생선 먹고. 아, 아까 고기로 팼어요? 아, 그렇군요. 정신이 없네.
엔더 죽일까요?
고!
갑시다.
자, 방방이, 방방이 여러분, 조심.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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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엔더 죽었어?
죽였어.
아, 빨리 죽었네. 오케이. 좋아요. 좋아, 이번에 좋다. 몇 마리 죽인가? 한 4마리 죽였나?
너 지금 몇 개 모았어?
나 진주 2개.
2개? 4개 남았다.
Not bad. 한 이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하루 이틀?
엔더 어딨지?
하루 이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난 내 세상을 내가 스스로 만들 거야. 똑같은 삶을 강요하지 마. 아하, 빠. Back to the future.
야, 너 어깨에 깃털 장식 단 거 같아.
어? 어. <laughs> 아, 견장 멋있네. 아, 잠깐, 잠깐, 잠깐. 방방이, 방방이. 아니, 지금. 아, 이거 완전 훈장이구만. 아, 나 또 생선으로 패고 있어. 아, 엔더 어딨냐? 아, 좀만, 좀만. 아, 저기다! 여러분! 일로 와요.
어디 있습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건너야 돼, 여기.
야, 역시 엔더를 보는 눈.
<laughs>
너야말로 진정한 엔더 눈깔이다.
엔더의 눈깔.
진정한 엔더 아이다.
<laughs> 일로 와. 좀비부터 처리할까요? 자, 오! 고! 뿡뿡아! 어디 갔냐, 어디 갔냐, 뿡뿡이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아우, 다 죽었다!
후후! 아! 너 눈깔?
아, 해 뜬다.
예스 눈깔!
우후! 자, 우리 이제 3개만 먹으면 다 먹을 것 같아요. 빠빠빠빠빠빠빠.
야, 저기 있다!
아, 또 있다! 죽일 수 있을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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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 잠깐만.
너의 훌륭한 어깨 장식을 믿어.
<laughs>
믿어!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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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어우, 두 마리야!
두 마리? 야, 각개전투 해버릴까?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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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싸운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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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어?
뭐야, 어딨어?
없어졌어.
어딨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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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아, 도망갔어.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있어! 강 건너에, 아!
어, 여기다, 여기다. 어우, 호! 눈깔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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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우! 방방이!
어, 내가 안 먹었는데? 누가 먹었지? 어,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아, 저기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우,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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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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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도망갔나?
어딨지?
아,
마지막 거는 제가 먹었어요.
아하.
네, 방금 걔 없어졌다, 이제.
오케이. 그쵸?
집에 갔나봐요.
우리도 가자. 우리 합산합시다. 우리 체스트에다가. <laughs> 잠깐만, 우리 집.
응?
우리 집 어디야?
집? 집 요쪽 아니야?
어. 아, 그쪽이야? 너무 멀리 왔어.